안녕하세요. 캠핑마려워 별빛 기억입니다. 지금 남양주에 워커를 몇 가지 업데이트를 할 게 있어서 보냈다가 또 이쪽에 일이 있어서 어, 겸사겸사 워커를 찾으러 왔습니다. 저는 충주에 있는 수주팔봉을 들렸다가 캠핑을 하고 내려가는 그런 일정으로 움직일 거고요. 충주 수주팔봉 가서 어, 영하권의 날씨에서 폴라리스 피원 쉘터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 겸 충주 가서 즐거운 캠핑하고 오겠습니다. 안전운전해서 도착할게요. 이따 뵐게요.
We come alive in the nighttime. You and I, we come alive. We come alive. We come alive. What's your weakness? What's your type? Somehow I wanna know all about you. Deep connection lights a spark. You already know.
아, 이게 수주팔봉 다리구나. 밤이 돼버렸습니다. 밤이. 이야, 멋지다. 오, 죽이네. 기가 막히다. 와. 수주팔봉에 왔습니다. 어제 너무 늦게 도착해서 아, 그냥 대충 잤어요. 지금 아침 일곱 시 십육 분인데 영하 십팔 도예요. 화장실 가야 되는데 아, 나가기 무서워요. 어, 밖에 다 온 것 같아. 오, 이거 와. 오, 땡땡 얼었어. 와, 그래도 뭐 경치 하나는 좋네. 이야, 달력에서. 근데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들 엄청 많아요. 밖을 한번 볼까? 우와, 멋지다. 와, 다 얼었네. 오, 추워 밖에. 오, 입김 나는 거 봐. 그래도 이 추운데 캠퍼들 엄청 많이 왔습니다. 이야, 그래도 좋다. 와, 오우, 입김 봐. 야, 캠핑 하시는 분들 진짜 많습니다. 어우, 추워. 화장실을 새로 지어가지고 뜨거운 물도 되게 잘. 어우, 뜨거워. 온수 잘 나오네. 야, 멋있네. 저희가 밤에 조명이 들어와요. 아, 해미도 저기 있고, 이곳이 얼마 전에 언젠가 거기 홍수가 나가지고 이쪽이 경사가 너무 져서 다 위쪽에다 이렇게 텐트를 치고 계시네요. 아, 와, 진짜 워커 저기 있네. 그래도 뭐 춥진 않았어요, 자는데. 오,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길이 땡땡 얼었어, 길이. 오, 미끄러. 조심 조심, 이런데 조심해야 돼. 오, 추워. 아, 추워. 폴라리스 피 원 쉘터를 가져왔는데 지붕 위에 이렇게 고정해주는 폴대를 안 가져왔어요. 아, 진짜. 아, 추워. 아, 추우니까 불도 잘 안 붙어. 어우, 추워. 어, 팬히터에 빨리 기름 넣고. 어, 추워. 아, 아침에는 뭘 먹어야 되나? 소고기 구워 먹어야 되나? 어, 타라 타라. 화목난로를 안 가져왔어. 아휴, 안 가져온 게 너무 많아. 아, 이 다 얼었어. 대박. 어, 다 얼었어, 다 얼었어. 으아, 얼었어, 얼어. 십구 도. 왜 그래? 트름을 해. 아, 추워.
어디 가요?
목욕탕 가려고요. 등유도 사야 되고. 야, 저 뒤에 봐봐요.
출렁다리.
와.
진짜 멋지다.
갑시다. 씻고 옵시다. 오. 마지막. 이게 외제차하고
어, 친구들끼리? 재밌겠다.
좀 달라. 아, 손이
잠깐만요.
희한하다 진짜.
따로 돼 있어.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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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소리 안, 안 내죠?
안 되네. 딱딱딱 하네. 해줘야지. 네, 한 일, 이 정도가 있다고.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다. 정비가 됐었네요, 여러분. 차량. 아. 아, 그래서 하세요. 여기 삼촌이 차량 이거 정비했었대요.
어.
아, 어, 진짜, 아, 아니에요. 아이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이 년 되면 또 봐요. 네. 네. 고생했어요, 별빛. 네. 이걸 두고 하면 어떡해요?
네, 들어가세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네.
점프사 챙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와, 수주팔봉! <laughs> 수주팔봉!
근데 진짜 멋있다.
여기 이름이 수주팔봉이에요.
세 번아 뭐라고요?
수주팔봉이 뭐라고요?
수주여서 수주팔봉.
수주팔봉! 진짜 진정한 캠핑이에요. 그냥 캠핑 저렇게 해야지. 한번 갔다 와봐요, 선생님.
와우, 백 년 쓰겠다, 텐트.
맨날 이거 했었어. 미끄러울 때는 이렇게 내리막을 옆으로 가는 거예요. 꽃게처럼. 가자요.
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아이스크림 만들고 있다.
얼마예요?
어, 이만 원이요.
왜 이렇게 비싸요, 언니? 이만 원이에요? 두 개만 주세요.
맞아요.
두 개만 주세요. 두 개만 주세요.
아빠 친구들 다 주겠다. 엄마도 집에 있어요.
아, 엄마는 집, 엄마는 집에 있어요.
너무 있을게요. 아니, 얼음이 아니에요. 이건
아니 어제 보니까 제가 하나도 안 얼었더라고.
네.
문어크 되겠다.
어? 문어 되겠는데? 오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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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 깨진다. 요? 여기 금이 쫙 갔어 방금.
여기까지만 가봐.
나와봐. 거기서 일로 와봐.
하얀 데는 괜찮아.
여긴 괜찮아. 앉아봐.
응.
앉아봐요. 앉아봐요 이렇게. 앉아봐. 앉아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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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안돼 안돼.
아니 앉아봐. 괜찮아. 여기 여기만 할게. 여기 여기만 해줄게. 한 번만 하자야. 한 번만.
하얀 데는 괜찮아.
하얀 데 괜찮아요.
아니 아니 그만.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자, 그러면 이모부 해주세요. 자, 반대로 그러면 나, 나 할래요. 나 해주세요.
아, 끌어줘.
빨리 해주세요. 얼른.
끌어줘.
한 번만 끌어주세요. 끌어주라요. 시작. 가자요.
아니 안 떨어진다요.
어.
부셔지겠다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빨리 가요.
이렇게 가는 거야. 빠. <laughs> 수주팔봉! <laughs> 수주팔봉! 오. 아, 사골국물, 안창살 하나, 토시살 하나, 업진살도 하나 구먹자. 야, 맛있게 구먹어야지. 이야, 불명도 좋고. 어, 우리 세훈이 이쁘다.
네.
응, 잘 보여. 이게 바뀌었어.
세은이다. 세은이다.
바뀌었어. 바뀌었어. 아이씨.
잘 보여요?
네. 이게 바뀌었어, 좌우가. 이제 고기 구워 먹을 준비를 좀 해야지.
아니, 자리를 너무 잘 잡았다.
해 안 떴으면.
해 들어오니까 딱 좋아. 네.
나쁘네.
여기 앉으실래요?
아, 여기 앉으면 돼, 여기는.
와, 뒤에 완전 병풍이네.
자, 밥.
업진살로 볶아심을 합시다. 음, 숙성돼서 더 맛있겠다.
야, 때깔이 수주팔봉 같네.
어. 저 기름에 담가놓고.
이거 내 거?
어, 그래. 완전 얼었어. 어, 손 시려.
다 잘라버렸다. 손댄지가.
소고기 먹자. 안 오면 안 줘요.
오, 대박 좀 해주세요, 신발.
네! 태연아, 갑자기 한번 할까요? 알았어요.
기다려요.
어딨어요?
돌려. 엄마 알려줬잖아. 입에서 돌려. 돌려. 이렇게. 어, 그렇게. 옳지, 옳지.
자, 한 잔, 한 잔.
어.
와, 죽인다. 음. 어, 진짜 맛있어. 먹어. 어. 어, 먹어. 자, 씹어 맛있게. 시작.
돌려.
됐어, 가. <laughs>
좋아.
자, 한잔 합시다, 다시. 자, 짠. 고생들 하셨어요.
네.
목욕하고 오니까 좋네.
어, 좋네. 내일 또 봐야지.
아이고, 자매가 이쁜 애들이. 어디 처제는 이렇게 깨끗이 씻은 사람 같냐?
나 안 씻어도 그렇지?
한잔 하겠다. 어우, 고기 맛있다.
음.
소금만 살짝.
음. 음. 맛있어. 아니, 너무, 너무 많이 익혔어.
맞나, 맞나?
아유.
음.
맛있다.
맛있어.
자, 맛있게 먹고, 취해스.
네.
오, 깨끗해.
음,
아씨. 고기가 안 녹았어. 녹아야 되는데.
엄마? 어때요?
뺄 땐 괜찮은데 빼놓으니까 얼었어, 지금. 와. 아침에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이 따뜻한 것 같다니까. 지금도 십, 십일 도인가 그래, 영하.
안 춥구나.
해만 들어오고 바람만 안 불면 따뜻해. 아, 토시 맛있겠다. 토시는 한 접시 구워 먹자, 우리.
호수는 진짜 오랜만에 먹네.
어. 오랜만이 아니라 나도 몇 년 만에 처음 먹어.
연기.
그걸 어디다 넣는 거야, 지금?
바다 안 추웠니?
불알이 제일 따뜻해.
냄새 너무 좋은데?
아니, 그거, 그런데, 자기 꽂지도 안 해놓고 뭐 안 들어온다 그래.
나는, 안- 나는 안 뚫어도 돼. 이거. 아, 살 빼면 안 되지?
살 빼지 마.
<laughs> 다리는.
투자한 게 얼마인데 왜 살 빼고 지랄이야.
너무 좋다. 여기 가면 쏘자. 어?
나 별론데.
왜?
야, 겨울에는 진짜 화장실 있는데 가는데 엄청 많아.
음.
조용한데.
어디?
음.
아니야, 뭐. 아.
진짜 맛있다.
어때요?
이모부도 일 년에 한 번 먹어, 이거.
돌려. 돌려. 맛있게 먹어요. 이렇게 먹어.
이거 이베스 엠알이야. <laughs> 아니, 입에서 그러잖아.
에이에스엠알이잖아요.
이베스 엠알. 이비에스 말고.
아, 엄마 조용히 해야지.
그래, 조용해야지. 아, 아무튼 멀리 오느라 고생했어요. 자, 토시 한잔 하세요.
어우.
아, 지금 트러플 오일이 얼어가지고.
맛있어?
음!
맛있죠?
와.
진짜 맛있지?
어때? 괜찮지?
응.
토시가 맛있어.
진짜 맛있네.
맛있지? 야, 옛날에 비해서 연기가 좀 많이 늘었다.
음, 진짜 오랜만에 먹네?
<laughs>
와.
자, 한 잔 더 먹어.
음.
자, 세번이 아빠는 좀 많이 익혀야 되고.
와.
진짜 맛있다.
토시를 좋아해, 세번이 엄마가.
음.
응.
자, 맛있게 먹읍시다.
고기가 없어졌어.
한잔 하자, 우리 한 잔. 자, 좋다. 자, 올해 대박 납시다, 이제.
자, 콜라, 콜라 붙어.
세훈아, 세훈이도 짠. 붙어. 자, 올해 대박 나세요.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아,
세분이 잘 먹네.
토시 먹어야지.
건강하자.
어?
돈도 돈이지만.
아니야. 일단
아, 아, 밥, 밥 떨어져. 빨리 아, 아.
안 건강해도 벌고 세 번이 다 죽어 죽으려고.
난 줘.
아, 시끄러.
먹어. 여기 있어.
음, 맛있어.
빨리 고기 구워.
빨리 먹어.
빨리 고기 구우라고.
갑자기 업진살 먹을 때 안 그러더니 왜 토시살 먹으니까 이래. 비싸 이거. 이거 한 팩에 육만 원짜리야 이게.
빨리 구워봐.
음, 맛있다.
이거 두 풀짜리인데.
음.
고기 먹고 싶으면 한우 잡날에서 사 먹으세요.
음. <laughs> 늑대 있다.
짓이에요. 네.
늑대 있어요?
어, 늑대들은 무서워.
아,
앉아, 여기 똑바로.
물까지.
어, 늑대들 있지. 늑돼지도 있고.
토시를 먹고 먹었더니
엄마도 먹어보세요.
엄마?
엄마 안 먹어, 그거.
마 얘도 온다. 온다니까? 이렇게 추워요.
그러네.
와, 온다, 얼어.
그 햇빛, 햇빛 뜨니까 오히려 따뜻하게 느껴지는 거고.
예, 맞아요. 아침에 너무 추워가지고 우리가 지금 따뜻하게 느껴진 거지 고기는 얼었어 다.
지금도 한 영하 오 도 정도 될 건데요.
지금요? 더 됐을걸요? 검색해볼까? 아, 맞네. 세훈이 아빠 딱이다.
오.
사 점 사 도.
응.
괜찮지?
맛있어.
서재는 근데 토시를 좋아하니까.
음. 이거 찍어야 되니까 빨리 먹고 찍자.
얘는 안다니까 이런 거는.
음. 이 여자의 고기 먹는 법.
그 뒤에 좀 봤나?
어.
세번, 세연아, 어제 아빠가 어떻게 혼냈어요?
오,
이렇게 혼냈어요? 그러면 또 그렇게 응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엄마.
그쵸. 우리 세연이는 예쁜 사람이잖아요.
어디 때렸냐고 물어봐요.
세연이 어디 때렸어요? 이렇게? 아빠가? 어디 떼찌했어요? 오, 거기 떼찌했어요. 표정부터 봐봐.
아, 고기를 때렸어?
세연아, 그러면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엄마가!
엄마가 좋아요.
일보장!
이모가 더 좋아요?
엄마 이모.
이모 사랑해요 한 번만 해주세요. 아이고 이뻐.
아, 아, 미끄러워.
엄마도 사랑해요 한 번만 해주세요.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다 놀게요, 놀고.
그러면 아빠 사랑해요 한번 해주세요.
놀고 온다고?
네.
아, 나
짜짜짜.
재밌다! 재밌다!
아니, 그 내가 힘들어.
너도 할래?
아니야, 내가 못할 것 같아. 너무 미끄러워.
어, 너무 미끄럽다.
좋아!
에이.
이모모, 이모모. 누굴까요?
어, 던져!
오! 오! 맞았다! 맞았다!
나도, 나도, 나도.
맞았다! 시작! 아! 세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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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저희가 해냈습니다! 세계 기록입니다! 우리 박세웅 씨가 세계 기록!
지금 저희 동계 그 아시안 게임 해갖고 엄청 금메달 많이.
아니에요, 동거.
<laughs>
자, 자. 이렇게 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아, 그래요? 이쪽으로 하면 좀 뭐야? 아, 제가 지금 술 먹어서. 아우, 형님, 수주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봉, 구봉. <laughs>
아니.
가자. 너무 빨라. 아, 삼촌, 삼촌. 오, 삼촌 안아줘야지. 아유, 세상에, 세상에. 태연아, 삼촌 왔어요, 삼촌. 어? 여기서 천천히.
안아줘야지. 사랑해요.
안 맞았어요.
삼촌 조개 사왔는데.
오.
낚시 하는데.
이모부 이거 봐요.
조심해요. 야, 눌러봐요. 눌러봐요.
아, 들어가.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아니에요. 방구 안 껴요.
안 돼요.
뭐야?
방구 안 껴요.
만 원.
시, 방구 안 껴요. 빠빠빠빠빠빠.
아, 진짜.
<gasps> 타기야, 저 받아봐요. 저 뭐예요, 이게?
빠빠빠빠빠빠.
<gasps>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저기 그 죄송한데요. 그 수주팔봉이 좀 안 좋은 사건이 있어가지고 살풀이 하고 있습니다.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올라타요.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빠빠빠 형님 그러면 안 되지. 벌써 형수가 그렇게 돈 일로 와봐.
뒤에 여자 또 한 분 있다.
그러니까 형님 저러면 안 되지.
아.
벌써 형수 있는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바람 피고 있어 지금.
음. 안 해, 안 해, 안 해.
안에 들어가지. 무시동 다 있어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 세발발 조심해.
잠깐만, 이 안에?
어쩐지 어쩐지 저거를 펴놨더라. 아 힘들어.
안 안아주는 게 아니고 못 안아주는 거지.
아, 못 알겠어. 안 돼. 세번아 너무 무거워. 자, 잠깐만. 시작, 시작. 아, 아파트, 아파트. 아, 아파, 아, 아빠, 아빠차, 아빠차, 아, 아빠차, 아빠차.
이게 뭐 했어?
기억이라고 떠나요 시간이 흘러 지날수록 너를 사랑하면 할수록 너를 사랑하면 작업을 했으면 이런 데로 와야지. 꼭 중요한 순간이 없어요, 그죠? 미리야 빨리 오니라. 빨리 와라. <laughs> 빨리 와라. 우린 왔다. 수주팔봉, 수주팔봉. 미름은 없다. 세 번, 하나, 둘, 셋. 세 번이 있고 미름 없다. <laughs> 수주팔봉. 수주팔봉.
덩어리한테도 한마디 하세요.
아, 힘들어. 시작. 떠라. 수주팔봉. 덩어리 없다. 와, 멋지다 여기. 기가 막히네. 우와. 이런 겨울 풍경을 또 언제 보나. 감사하고 살아야지 진짜. 아, 빨리 대박 나서 우리 세 번이 용돈 많이 줘야 되는데. 큰일이네. 얼마 주라고요?
천조.
천조요? <laughs> 천조가 미국 일 년 국방비예요. 그래서 천조국이라고 그래요. 돌려서 오고 있어요?
네.
그 기둥 아까 뒤로 와야 돼요, 오른쪽. 와. 카페 단월. 어, 크다. 단월 샌드 유명한가 보네. 어, 형님 차 있고. 이게 유명한가 봐. 밀어주세요. 와, 빵이랑 되게 많다. 우와. 이야, 뭐냐? 되게 많다. 우와.
케이크도 맛있겠다. 와, 딸 케이크. 이것도 맛있겠다.
이쁘다. 여기 담으면 안 돼.
크로와상 케이크다.
네.
맛있겠다.
세번이가 잘 찾았지?
아,
하나.
되게 좋다 여기. 빵도 맛있고. 우리 빨리 성공해서 고깃집 이렇게 하자. 알았지?
그러니까 성공은 빨리 해야 돼.
그러니까 아니면 이렇게 차려서 성공하면 되지.
Days I'm treading water, feel like it's getting deep.
맛있게 드세요. 미리 형만 없다. <laughs> 덩어리하고. 세번이 많이 먹어요.
Some nights I drown in the weight of the things that I think I need.
맛있게 먹어요.
Sometimes I feel incomplete, yeah. But you always say to me, say to me, oh, you say someday when we're older, we'll be shining like we're gold, yeah, won't we? Won't we? And someday when we're older, I'll be yours and you'll be mine, babe, happy, happy. Oh, you say someday when we're older, we won't worry about the things that we don't need. We don't need. Yeah, one day down the line before we both run out of time, you're gonna see that someday we'll be all that we need. Someday we'll be all that we need. I've been the best, been the worst, been a ghost in a crowded room. I took a chance.